안녕하세요. 바보들을 위한 고전 그리스어 공부 시간입니다. 저는 이 공부를 진행하고 있는 인하대학교 철학과 학부생 박기영이고요. 오늘은 1단계에서도 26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오늘 배울 거는 주어와 동사의 일치라고 써놨는데요. 네, 일치라는 게 약간 좀 그 어려운 용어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사실 간단해요. 이제 우리가 문장 안에 단어가 많겠죠? 문장 안에 단어가 많은데 이 동사가 있고 이 주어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 문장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길어요. 훨씬 길어서 이렇게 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또 이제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을 수가 있죠. 그러면 어떤 경우에는 이게 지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주어는 어떤 동사의 주어예요? 이게 궁금할 수가 있어요. 이 동사, 주어는 어떤 동사의 주어예요? 이게 또 궁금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컴마가 이렇게 찍혀 있어요. 컴마가 이렇게 찍혀 있으면 위에 딱 눈치가 있으니까 아, 지금 이 문장에서 주어와 동사는 이렇게 걸리고 주어와 동사는 이렇게 걸리는 거야 라고 이게 이제 우리가 짬밥이 있으니까 눈치를 가지고 알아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가끔씩 이런 경우가 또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수가 있죠. 어느 날 딱 문장을 보는데 괴상한 경우가 보이는 거야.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찍을 수가 있어요. 이게 뭐예요? 지금 하나의 문장 안에 또 다른 문장을 중간에다가 이 사이에다가 쓱 끼워 넣은 거야. 삽입을 한 거예요. 그 소리는 뭐예요? 이 주어는 이 동사에 걸리고 이 주어는 이 동사에 걸리는 거예요. 그럼 사람이 뭐지? 하죠. 이런 식으로 이 주어와 이 동사가 서로 연관이 있는지 없는지, 이 주어는 어떤 동사의 주어인지, 이 동사는 어떤 주어의 동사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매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짝을 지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주어와 동사의 일치를 통해서 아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으면 뭔가 이제 연관관계가 있어야 될 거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어라는 그 언어의 동사에는 아주 특별한 특징이 하나 있었어요. 그건 뭐냐? 동사라는 거는 다섯 가지를 표현할 수 있었어요. 물론 이제 최대 다섯 가지죠. 최대 다섯 가지인데 뭘 표현할 수 있었냐면 인칭, 수, 시상, 법, 태를 표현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앞에 있는 이 두 개가 뭘 의미했냐면 주어를 의미했어요. 이제 주어의 인칭이고 주어의 수인 거예요. 그건 무슨 소리냐? 어떤 문장이 있는데 이제 만약에 이제 주어는 보통 명사로 쓰겠죠? 명사가 아닐 수도 있지만, 그리고 이제 명사 중에서 이제 명사 주격으로 쓸 거란 말이에요. 근데 동사가 딱 있어요. 동사가 딱 있어가지고 아, 이제 주어를 찾아볼까 하고 열심히 찾아봤는데 그 어디에도 주격이 없는 거야. 그럼 이제 빡치겠죠? 왜 없지? 사실은 이 동사 안에 이미 주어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두 번 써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동사만 보고도 주어에 대해서 꽤 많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동사만 가지고 주어를 온전히 표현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어를 따로 써줄 필요가 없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굳이 안 써줘도 돼. 근데 가끔씩 굳이 주어를 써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주어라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명사일 수도 있고요. 어떤 대명사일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주어를 써주고 싶을 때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따로 이제 이 동사 말고도 어딘가에다가 이 주어를 써주고 싶을 때가 생기겠죠. 어순은 뭐 상관없어요. 그리스어는 어순이 자유롭기 때문에 주어가 뭐 앞에다가 쓸 수도 있고 뒤에다가 쓸 수도 있고 뭐 그런 건 상관없어요. 어쨌든 주어를 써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예시를 들자면 어떤 경우일 수가 있냐면 우리가 동사를 딱 써놨는데 그 동사가 예를 들어 그는 가르친다 라는 의미였다고 할게요. 근데 여기서 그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3인칭 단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딱 거기까지 말고 그게 뭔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어느 날 딱 생각을 한 거예요. 이거를 써줘야겠다. 그 3인칭 단수 주어란 바로 호메로스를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호메로스는 가르친다 라고 쓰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 이제 호메로스라는 단어를 아무래도 따로 써줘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경우가 생긴다. 그 경우에 우리가 뭔가 일치를 시켜줘야지 주어와 동사 사이에 연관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챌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시를 들자면 이제 어떤 문장이 있는데 예를 들어 냅다 이렇게만 쓸 수가 있죠. 딱 마침표를 찍어버릴 거야.
그럼 이거 해석을 할 때 이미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 지금 이 παιδεύομεν이라고 하는 이 동사가 이만큼 이제 어간 미쳤죠? 이만큼은 어간이고 이거는 어미여서 이걸 우리가 열심히 잘 생각을 해보면은 아, 이거 지금 1인칭 복수 그리고 이제 그 현재 직설법 능동태구나. 이걸 딱 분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해석을 하면 우리는 가르친다 일 수도 있고 가르치는 중이다 가 될 수도 있고 가르치곤 한다 가 될 수도 있죠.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건 문맥이 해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딱 이렇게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뭐 주어도 알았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딱히 여기다가 뭐 주격 명사라든지 아니면 뭐 주격 대명사일 수도 있죠. 이런 걸 써줄 필요가 딱히 없어요. 끝이야, 끝. 근데 아무래도 이 인간 세상에서 가끔씩 내가 이런 걸 써줄 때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파, 이, 대, 우, 에, 이 하고 마침표가 딱 치여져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해석을 하면은 이제 그일 수도 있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국어에서는 그랑 이제 그녀를 구분하는 게 좀 어색해요. 제가 인정합니다. 한국어에서는 사실 그랑 그녀를 굳이 구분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서양 언어를 하다 보니까 약간 가부장제적인 표현을 좀 쓸 필요가 있죠. 그래서 그, 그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이제 그것일 수도 있죠. 시 가르친다. 아니면 가르치는 뭐 중이다. 아니면 가르치곤 한다. 이렇게 해석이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 봐보세요. 너무 가능성이 많아요. 물론 이게 문맥을 통해서 알 수도 있지만, 문맥을 통해서 알 수도 있지만, 그러나 아무래도 이거를 주어를 따로 써줘서 우리가 이걸 좀 의미를 좁혀주면 유용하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주어를 넣기로 결심을 한 거예요. 주어를 넣었어요.
이렇게 주어를 넣어주면 지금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관사의 사용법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해석이 나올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라고 할게요. 그 사람. 주격이니까 이가 되겠죠. 그 사람이 가르친다. 가르치는 중이다. 가르치곤 한다. 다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한 가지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주어랑 그러니까 이제 주어인 명사가 되겠죠. 주어랑 그리고 동사랑 뭘 일치시켜줘야 된다라는 생각이 든다면 수를 일치시켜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넘버. 왜냐? 명사는 생각을 해보세요. 명사라는 거는 세 가지가 있어요. 표현할 수 있는 게 성, 수, 격이야. 동사라는 거는 이제 인칭, 수, 그 다음에 이제 시상, 법, 태야. 얘네 둘이 겹치는 게 뭐가 있어요? 겹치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수예요, 수. 넘버. 수라는 게 뭐예요? 개수. 아니면 명수일 수도 있죠. 사람이어서. 어쨌든 간에 그 주어의 개수가 똑같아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지금 단수란 말이에요. 이것도 지금 단수여야지 말이 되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굉장히 상식적이지만 우리가 이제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있다. 첫 번째, 그리스어는 명사가 아니면 이제 대명사일 수도 있죠. 명사나 대명사가 없어도 동사만 가지고 동사만으로 이 문장을 완전하게 표현할 수가 있다. 문장을 완전히 표현이 가능하다. 근데 이제 문장이라는 건 결국엔 뭐냐면 주어랑 술어의 결합이겠죠. 술어 혹은 이제 서술어라고도 할 수 있고요. 근데 이거는 가능한 거예요. 가능. 가능. 반드시 그래야 된다는 게 아니고 그럴 수 있다는 거야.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럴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두 번째, 명사를 내가 써줘야겠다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명사를 쓴 거예요. 명사를 이제 당연히 이제 주어로 쓴 거죠. 그래서 이제 뭐 격은 주격일 것, 주격이겠죠. 명사랑 명사를 쓴 경우, 그러니까 이 지금 명사랑 동사가 지금 동반된 거죠. 명사를 쓴 경우에는 이 명사와 그리고 이제 동사가 있겠죠, 아무래도. 그 동사가 뭐가 일치돼야 된다? 수가 같아야 된다. 다시 말해서 이제 일치죠, 일치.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명사가 지금 단수면은 동사도 단수여야 되고, 명사가 복수면은 그 동사도 복수여야 되고, 너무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일 수가 있어요. 단수 명사면은 단수, 그러니까 이제 단수 명사면은 단수 주어, 아니면 단수 명사면은 단수 동사를 요청할 것이고, 복수 명사면은 복수 동사를 요청할 것이고, 그래서 주어와 동사가 이제 수가 일치돼야 된다. 너무너무너무너무 당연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치, 이거를 이제 영어로는 Agreement라고 하는데 여기까지는 이해가 너무너무 쉬울 거예요. 그런데 반전이 있어요. 무슨 반전이냐? 세 번째 규칙이 있어요. 이 세 번째 규칙이 좀 짜증날 수가 있어. 왜냐하면 이게 읽을 때는 생각보다 별로 안 헷갈리는데 내가 이걸 쓸 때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뭐냐? 예가 있어요. 예. 그 예는 바로 명사는 명사인데 중성 복수 명사예요. 중성이라는 건 뭐죠? 한마디로 이제 관사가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지만 붙은 경우에는 이제 토라고 하는 관사, 중성 관사를 붙는 그런 명사라는 거고 뭔가 이제 여러 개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이게 만약에 이제 주어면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동사는 뭐가 돼야 돼요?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당연히 이제 복수 아니냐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안타깝게도 중성 복수 명사 주어는 단수 동사를 써요.
희한하죠? 중성 복수 명사 주어면은 복수잖아요, 복수. 근데 동사는 단수를 써요. 이해가 안 될 수가 있겠지만은 이건 규칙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스인들, 이 사악한 그리스인들이 이상한 규칙을 지금 그리스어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야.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우리는 그리스인이 아니니까 그냥 까라면 까야겠죠? 그래서 이 안타까운 사건을 예문을 보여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규칙이에요. 그래서 예문을 이제 두 개의 예문을 쓸게요. 예문 중에 하나는 이제 남성 복수 명사 주어를 쓸 거고요. 하나는 이제 중성 복수 명사 주어를 쓸 거예요. 첫 번째 예문은 이런 식이에요. οἱ ἄνθρωποι τοὺς ἀδελφοὺς 해서 지금 다 grave accent로 쓰고 있죠. 왜냐면 뒤에 계속 뭐가 이어져 오니까. 그래서 παιδεῦ 하고 οὖσι. 근데 지금 이제 여기서 문장이 끝나기 때문에 οὖσιν 하고 마침표를 딱 찍었어요. 그리고 이제 중성 복수 명사 주어인 예문도 하나 가져올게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예문이 있을 수가 있어요. 타, 톤, 참 이 글씨 쓰는 게 꼬부랑 글씨라서 힘들어요. 테, 온, ἔργα, τοὺς. 점점 글씨가 작아지죠? ἀνθρώπους. 그 다음에 παιδεῦ A. 이렇게 써놓고 우리가 일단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건 뭐예요? 주어예요. 왜냐하면 얘는 지금 이제 주격이죠. 주격이고 이제 복수죠. 그리고 지금 보면 아시겠죠? 이제 남성이에요. 남성.
남성을 뭐 M으로 적을게요. 남성을 이제 M으로 적을게요. 주격 복수 남성이고 이제 얘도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하면은 얘는 뭐예요? 참 글씨가 못 나죠? 대격이에요, 대격. 대격이고 이제 이것도 복수죠. 그리고 이제 성은 이제 몰라도 돼요. 일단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얘도 분석을 해야겠죠? 얘는 뭐냐면 인칭과 수를 먼저 보면은 3인칭이고요. 그리고 이제 복수고요. 그리고 이제 딱 이거를 앞에를 딱 보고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이게 지금 현재구나. 그리고 이제 얘가 지금 직설법이구나. 그리고 이제 얘가 지금 능동태구나. 이런 걸 딱 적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걸 우리가 해석을 하면은 사람들이 형제들을 가르친다 혹은 가르치는 중이다. 가르치곤 한다. 그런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τοὺς는 아무래도 이제 이 경우에는 소유대명사 같은 느낌이 있죠. 그리고 이제 이 οἱ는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 경우에는 그냥 어떤 종적인 의미로 해석을 할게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형제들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가르치곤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뭐 다른 해석도 가능하지만 그냥 하나를 딱 집어서 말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가르치곤 한다. 이게 딱 적어놓고 곰곰이 보니까 지금 복수예요. 주어가 복수예요. 그러니까 명사가 복수란 말이에요. 그리고 동사도 복수예요. 그리고 이제 다시 딱 명사, 주어의 성을 보니까 남성이에요. 그래서 아, 복수니까 지금 복수로 지금 일치를 시켰네. 주어와 동사가 일치됐네 하고 너무 행복할 거예요. 그런데 이 밑에 있는 문장을 보는 순간 갑자기 행복이 깨져요. 왜 그러냐? 얘도 지금 분석을 해보면 타라고 하는 이제 관사부터 ἔργα까지 이렇게 쫙 묶이죠. 그래서 지금 이 τῶν θεῶν이 뭐냐면 명사의 속격이란 말이에요. 명사의 속격인데 지금 관사 바로 옆에 오죠. 그러니까 수식어구로서 관사 바로 옆에 와서 일종의 수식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명사 수식을 해주고 있는 거고 이제 이걸 우리가 지금 한정적 위치, 수식적 위치라고 부르기로 예전에 말을 했었죠. 그래서 지금 이거를 해석을 하면 그 신들의 행위들이 이렇게 해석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경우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인간 들, 을 이라고 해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얘는 일종의 목적어를 쓰고 있죠. 대격이어서 지금 목적어로 쓰인 거죠. 근데 문제는 이 그 τὰ ἔργα라고 하는 주어 명사가 지금 뭘로 쓰였냐면 중성이에요. 중성. 중성이고 그리고 이제 당연히 이제 주격이죠. 그리고 이제 복수예요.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딱 동사를 보니까 παιδεῦ εἰ, 이거 뭐예요? εἰ가 지금 ὁ εἰς εἰ죠. 그러니까 이제 3인칭 단수, 단수, 그리고 이제 현재, 뭐 직설법, 그리고 나서 이제 능동태, 뭐 이렇게 돼요. 지금 보면은 이 주어는 복수란 말이에요. 복수. 행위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동사를 보니까 단수예요. 복수 주어인데 단수 동사가 온 거예요. 그럼 이거 무슨 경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세 번째 규칙이죠. 복수는 맞는데 중성, 명사, 주어는 동사가 뭐다? 단수 동사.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해석을 하면 그 신들의 행위들이 그 인간들을 가르친다. 혹은 뭐 가르치곤 한다. 가르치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약간 신비롭죠? 이걸 왜 이렇게 일치를 시키는지. 그래서 이게 분석을 할 때 가끔씩 헷갈릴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이제 이걸 딱 분석을 하다 보면 딱 παιδεῦ εἰ를 보고 나서 그가 가르친다. 이렇게 생각을 해놓고서 이제 이걸 딱 보면은 그 행위들이가 되죠. 그러면 그가 가르친다. 그를 찾아볼까 하고 딱 그를 찾았는데 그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3인칭 단수가 하나도 없으니까 뭐지? 하고 딱 아무 생각 없이 해석을 하다가 여기 딱 보니까 주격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어? 뭐지? 하다가 뒤늦게 이 규칙을 다시 떠올리죠. 그래서 아, 지금 이제 복수 주어인데 중성이기 때문에 동사가 단수를 썼구나 해가지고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그래도 이제 읽을 때는 별로 안 헷갈릴 수가 있는 게 아무래도 이게 우리가 독서를 할 때는 그 써져 있는 거에 우리가 맞춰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써놨어도 우리가 어떤 아무리 개떡같이 써놨어도 우리가 찰떡같이 알아먹어서 끼워 맞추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언제 많이 틀리냐면 우리가 이제 작문을 할 때 있잖아요. 이걸 가지고 이제 막 문장을 쓸 때 우리가 뭔가 배워가지고 문장을 써. 막 일기장을 그리스어로 쓰려고 해요. 그럴 때 이거를 막 꽤 많이 틀려요. 누가 틀렸냐면 제가 틀렸거든요. 이거 꽤 많이 틀려가지고 이거 기억을 잘 해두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지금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